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사쿠라 생일 카페에 다녀온 후기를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냥 기록하려고 지금 찍는 거니까 이 영상 안에 잡음도 엄청 많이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말도 진짜 두서없이 할 거예요. 그렇다는 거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월 14일 바로 어제 화이트데이에 카페 봄이라는 곳으로 다녀왔어요. 거기는 강남 쪽에 있는 곳이었고, 그 카페 봄으로 찾아가는 길이 상당히 골목이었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좀 헤매기도 하고 여기가 맞나 하면서 들어갔는데, 카페 봄이 있는 그 건물 앞에 딱 서니까 2층에 사쿠라 생일 축하해 하는 그런 현수막이 딱 이렇게 걸려 있어서 여기구나 했어요. 겉에서 보기에는 내부가 좀 어두워 보여가지고 문 연 거 맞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건물로 젊은 남성분들이 엄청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구나 하고 들어갔습니다. 딱 건물 안에 들어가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사쿠라 포토카드들로 계단이 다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포토카드를 진짜 많이 구경을 했습니다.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딱 카페 문 앞에 도착을 했는데 카페 문 앞에 손세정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손세정제로 이제 손을 좀 닦고 들어갔는데, 제가 지난번 팝업 스토어 때도 그렇지만 이번에도 뭐 하는 곳인지 무슨 분위기인지 그런 거 전혀 모르고 생일 카페가 뭐지? 이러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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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첫날이라서 그랬을까요? 오늘이랑 뭐 앞으로는 안 그러려나? 진짜 완전 콩나물 시루처럼 다 같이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그 팝업 스토어 때는 팝업 스토어 위에 층에 있는 카페가 공간도 넓고 그리고 사람들도 그렇게 북적거리지 않고 그냥 여유롭게 마음대로 교환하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카페 봄은 진짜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당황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숫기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돌아갈까 잠깐 생각도 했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돌아가겠어 하고 그냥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뭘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카페에 왔으니까 음료를 시켜야지 하고선 저는 얼그레이 아이스를 시켰습니다. 굉장히 TMI죠. <laughs> 그걸 시켜서 이제 음료가 나왔는데 카페 주인분이 음료 주시면서 이렇게 3장을 주셨어요. 이 카페, 생일 카페를 주최하신 분이 준비하신 선물이신가 봐요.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엄청 좋아해요. 여기 뒤에가 다 저의 덕질의 벽인데 여기 배틀그라운드 있거든요. <laughs> 꼬라그라운드. 이거 너무 저를 위한 선물 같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음료를 마시면은 뽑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장 뽑았는데 저는 4등을 했어요. 4등을 했더니 아, 이게 그 뽑기에서 주신 건가? 지금 제가 이제 어제 일이라서 벌써 헷갈리기 시작했거든요. 요렇게 3장을 주셨는데 블룸아이즈 I was, I will, I am 요렇게 3가지 버전의 요 포토카드들 사쿠라에 해당하는 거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퀄리티 있고 오, 놀랐습니다. 요런 걸 주시는구나 했고, 그래서 이제 음료를 받았는데 음료를 앉아서 먹을 공간이 전혀 없어요. 그냥 진짜 사람들이 다 같이 이렇게 막 빽빽하게 서가지고 막 패딩 쓸리면서 막 <laughs> 돌아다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쭈뼛쭈뼛 거리다가 그날 앨범 나눔을 하시는 분이 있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앨범 나눔을 받고 싶어서 이제 어디서 하는 거지 했는데 그 카페가 이렇게 카페 공간이 있고 왼쪽에 야외 갤러리로 평소에 쓰는 공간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공간에 앨범 나눔 해주시는 분이 거기에다 앨범을 진짜 상자채로 막 이렇게 쌓아놓고서 위즈원분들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쭈뼛쭈뼛 하면서 갤러리 쪽으로 가는 문을 딱 열었는데 열자마자 아, 일로 오세요 오세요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아, 네 하고 갔더니 이제 앨범을 주셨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블룸아이즈 앨범을 주셨고 그리고 이제 요거 다각형 포토 엽서인가? 이거랑 요것도 주셨고 그리고 이거 포토카드들도 4가지 주셨어요. <laughs> 이거 메시지 카드랑 포토카드 4장 요렇게 주셨어요. 그때 AR 카드는 다 떨어진 상태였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받아왔는데 이렇게만으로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즐겁게 이렇게 해주셔서 저같이 숫기 없는 <laughs> 사람도 잘 다녀왔고요. 그리고 제가 뭐 이거 어떻게 뽑는 건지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뒤집었더니 저랑 같이 간 남자친구가 그거 뒤집으면 갖고 가야 돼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아 그래? 그랬는데 거기 계신 분들이 이제 되게 농담으로 아 그거 막 그렇게 보고 가져가시면은 막 특혜 주는 걸로 오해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칫하면은 제가 되게 결례를 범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유머러스하게 대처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원래 받은 포토카드들이 요게 아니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메시지 카드도 마찬가지고 지금 원래 받았던 거 그대로 들고 온 게 하나도 없거든요. 다 교환을 했어요. 교환을 이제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그 카페 봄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꽤 큰데 거기 테이블마다 이제 막 포토카드를 몇십 장씩 갖고 오신 <laughs> 위즈원분들이 거기 앉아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가가지고 제 포토카드를 이제 수줍게 내밀면서 혹시 이거랑 요거랑 교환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네, 그렇게 뭐 괜찮아요 하시면은 이제 제가 교환을 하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교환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아니요? 라고 하신 분 단 한 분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진짜 스무스하게 그냥 제가 원하는 거 그대로 다 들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음료를 시키면 <laughs> 이거 컵홀더를 주셨어요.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일하시는 분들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것 같은? 조금 차가우셨거든요. 근데 여기 카페 봄 거기 직원분들은 되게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제가 이거 컵홀더를 원래는 그냥 이렇게 팔랑팔랑 들고 다녔었는데 이 모습을 보시더니 비닐 드릴까요? 그러셔가지고 네? 무슨 비닐이요? 그랬더니 요거 컵홀더 담을 우산 비닐 같은 거를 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컵홀더를 담아서 들고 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사쿠라 생일 기념 컵홀더 하나랑 요거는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민주, 히토미, 나코, 유리의 공통점이 뭐죠? 그리고 요거 채원이랑 히토미 도 둘의 공통점이 뭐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굉장히 감사하게 받아왔습니다. 덕분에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정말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진짜 거의 대부분 남성 팬분들이 계셨어요. 여성 팬분들은 저 포함 딱 3분 계셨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되게 많이 당황을 했는데, 아니 근데 뭐 덕질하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제가 좀 쑥스러워서 그러긴 했지만 어쨌든 이거 포토카드도 잘 바꿨고 이벤트도 잘 참여를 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진짜 말 두서없이 했네요. 어쨌거나 즐거운 경험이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남겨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